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고전시가 사설시조 나모도 바위돌도 업슨이라는 작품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나모도 바위돌도 업슨, 이 나모는 나무죠, 나무. 바위돌은 바위돌이죠. 자, 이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그림을 가지고 조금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쌤이 그림을 좀 그려봤습니다. 이 시조에는 세 대상이 나와요. 가토리, 도사공, 화자 이렇게 세 대상이 나오는데요. 가토리는 까투리입니다. 까투리. 암꾸엉이죠. 암꾸엉. 이제 이 까투리가 매에게 쫓기는 장면이죠. 근데 피할 곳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 까투리, 가토리의 마음은 굉장히 절박하겠죠. 절박. 목숨이 달렸으니까 엄청 절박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도사공인데, 여러분 사공 알죠? 사공. 뱃사공. 이 도는 우두머리, 그래서 도사공은 배의 선장을 의미합니다. 이 도사공이 탄 이 배에 막 파도가 엄청 치고, 뭐 여기 보니까 뭐 돛대도 끊어지고, 뭐 하여튼 뭐 난리 났어요. 근데 더 심한 놈이 나타났습니다. 해적, 칼 들고 뺏으려고. 쌤은 얘도 그렇지만 이 파도도 그렇지만 얘가 아주 독한 놈인 것 같아요. 어쨌든 늘 이 시조를 공부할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지어낸 거긴 하지만요. 자, 까투리와 도사공은 둘 다 절박한 어떤 처지에 처해 있죠. 근데 화자가 이 까투리와 도사공을 비교해서 화자의 이 마음, 찢어지는 마음을 강조하는 거거든요. 야, 니들도 참 어렵겠지만 나는 이별했어. 나는 님과 헤어진 상태야. 그러니까 니들하고 나하고는 비교가 안 돼. 그러니까 사실 얘네들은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뭐 그냥 이별했는데 이별의 마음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절박하다, 훨씬 더 아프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시조가 되겠습니다. 자, 본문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나무도 바위돌도 없은 매해, 나무도 바위돌도 없는 산에서 매에게 쫓기는 까투리의 마음과, 그러니까 아주 피할 곳, 은폐가 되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 쫓기고 있는 까투리의 마음과, 넓은 바다 한가운데에서, 자, 넓은 바다 한가운데니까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까지 가려면 아주 천리만리 남았겠죠? 일천석 실은 배, 그러니까 굉장히 큰 배인데요. 사실상 이걸 따져보면요, 거의 뭐 과장법이에요. 여러분, 일천석 실은 배면 글쎄요, 요즘으로 따지면 어떤 배라고 해야 될지 엄청나게 큰 배입니다. 과장법이죠. 노도 잃고, 노 알죠? 노. 1천석 실은 배에 노가 있다는 게 말이 좀 안 되긴 하지만 노도 잃어버리고, 닻, 여러분 그 닻을 내려라, 돛을 올려라 뭐 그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그 배를 고정할 때 밑바닥에 배 바다 밑바닥에 이렇게 내리는 그런 기구가 도구가 닻입니다. 돛줄도 끊어지고 닻도 잃어버리고 돛줄도 끊어지고 돛대도 꺾어지고 키 방향을 잡아주는 키 있죠? 배에서 키도 빠져버리고 난리 났어요. 바람 불어 물결치고 안개가 뒤섞여져서 자욱한 날에 갈 길은 천리만리 남았는데 설상가상입니다. 사면이 검어어둑 어둑어둑해지고 천지가 적막한데 같이 노을 떴는데 이 파도 칠 때 물보라가 같이 노을입니다. 까치 노을은요, 수평선에 진 저녁 노을을 까치 노을이라고 합니다. 달라요. 떴는데 수적, 해적을 만난 도사공의 마음과, 그러니까 이 중장에는 열거법이 많이 사용됐잖아요. 절박한 상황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과장법이 사용됐고요. 점점 상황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점증법이 사용됐습니다. 그 다음에 까투리의 마음과 도사공의 마음과 님과 이별한 내 마음을 비교하죠. 그 다음에 이제 중장에는 설상가상, 한자상, 엎친 데 덮친 격, 속담도 나오고, 그렇죠? 그래서 이 님과 이별한 화자의 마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비교해서 강조하고 있죠. 마지막에는 어디다가 비교를 할 수 있겠는가? 설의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무도 바위돌도 없은 시조에 대해서 공부했고요. 주제는 님을 여인 슬픔, 님과 이별한 슬픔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무도 바위돌도 없은 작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